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장민호의 최신 뉴스 및 가장 흥미로운 정보가 모인 장민호 특공대 채널입니다. 이번 뉴스는 사랑의 콜센타 대기실에서 갑자기 장민호가 영탁에게 조용히 해 라고 소리쳤다. 무슨 일이야? 그들은 어떤 일로 싸웠나요? 당황한 스태프들? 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랑의 콜센타 한 직원의 폭로에 따르면 쇼 녹화를 시작하기 전에 장민호가 대기실에서 영탁에게 고함치는 소리를 들었다. 그날 모두가 정동원의 생일 축하를 몰래 계획했다. 스태프들과 탑식스 삼촌형들은 정동원을 가장 깜짝 놀라게 하는 생일 날 만든 방법에 대해 논의하느라 바빠서 정동원이 화장실에서 대기실로 들어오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장민호는 대기실에서 정동원의 등 있었던 을 발견하는 게 최초 사람이었습니다. 정동원이 이 깜짝 계획에 대해 알지 못하도록 장민호는 갑자기 정동원을 위해 생일 선물 선택 계획에 대해 말하고 있었던 영탁에게 조용히 해 라고 소리쳤다. 영탁은 장민호의 어런 말을 듣고 놀랐다. 하지만 그는 정동원의 모습을 본 뒤 장민호의 의도를 금방 이해했다. 두 사람은 말다툼을 하는 척했고 재빨리 대기실을 나갔다. 정동원은 두 삼촌이 다투는 것을 보고 놀라고 당황했다. 하지만 사랑의 콜센타 녹화가 끝난 후 모두 정동원에게 깜짝 생일을 선물했다. 두 삼촌의 농담을 깨달은 정동원은 큰 감동을 받았다. 이어 다른 뉴스입니다. 지난 26일 방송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에서는 사서함 20호 문학의 밤 시간으로 진행됐다. 탑6는 팬들이 보내준 문학 작품을 각자 선정했다. 가장 먼저 장민호는 선녀와 나무꾼이라는 글을 보내준 팬에게 전화 연결을 했다. 제주도에 사는 팬은 장민호님의 비혼에 대한 천년 비혼 설화를 적었다. 커뮤니티에서 민호님 비혼을 밀고 있다고 설명했다. 장민호가 아니 왜요? 라고 당황하자 팬은 끝에 보면 기간을 축소해서 천년이 끝나간다고 지었다. 고려 말부터라 몇 년 안 남았다고 2에서 3년 안에 기혼이 끝날 것이라고 위로했다. 장민호는 자신의 인형을 만들기 위해 공방을 차렸다는 팬을 위해 이상번의 꽃나비 사랑을 불. 정동원은 학교 선배의 작품을 선택했다.
정동원의 선배는 학교에서 정동원을 본 적이 있냐는 질문에 정말 많이 봤다. 동원이가 점심시간, 쉬는 시간마다 매점을 그렇게 간다며 학교에서 애들도 잘 이끌고 다닌다. 축구도 많이 한다고 폭로했다. 정동원은 선배가 신청한 강혜연의 왔다야를 불러 98점을 받은 후 제가 학교에서 만나면 9 0도로 인사하겠다고 말했다. 이찬원은 꽃잎 하나라는 자작시를 보낸 팬과 전화 연결을 했다. 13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팬은 어머니 물품을 꺼내보다가 어머니의 시집을 발견하고 간직하고 있었다. 문학의 밤을 한다는 말에 어머니가 남긴 글에 이찬원을 향한 마음을 더해 적은 시다고 작품을 소개했다. 직접 시를 읽던 이찬원은 감동에 울컥했다. 이찬원은 며칠 전에 데뷔 1주년이었다. 앞으로 먼 훗날 시간이 흘렀을 때도 제가 행복을 드리고 저로 인해 걸어왔다고 말씀하실 수 있게끔 활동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고 감사를 전했다. 팬은 액자에 있는 네잎클로버가 어머니가 생전에 모아둔 것 중 하나라고 밝혔고 임영웅까지 눈시울을 붉혔다. 영탁은 초등학교 3학년 팬이 쓴 동화를 선택했다. 탑6가 들어간 글에 영탁은 스토리가 엄청 탄탄하다고 칭찬했다. 영탁은 즉석에서 영상통화를 제안했고 자신의 어린 시절과 비슷하게 생긴 팬의 모습에 놀랐다. 박구윤의 뿐이고를 불러 98점을 받은 영탁은 동화에서처럼 100점을 못 맞았지만 앞으로 100점 가수로 잘 걸어갈 테니까 같이 잘 걸어가자고 응원했다. 프로그램 1회부터 임영웅의 모습을 에세이처럼 풀어낸 팬은 그림이랑 글로 사람들을 위로해주는 일을 하던 사람인데 결혼해서 아이를 갖고 암 진단을 받았다. 힘든 일을 오래 겪다 보니까 트라우마처럼 그림이라고 하면 겁이 났다며 영웅님 노래 들으며 점점 치유가 됐다. 고마운 마음을 전해보려고 그림으로 표현했다고 고백했다. 현재 완치 판정을 받았다는 팬은 몸은 의술이 고쳐줬지만 마음은 영웅님이 고쳐주셨다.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다고 말했고 임영웅은 그 행복 평생 가실 수 있게 제가 오래오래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다. 평생 행복하시라고 응원하며 신청곡 이문세의 그대와 영원히를 열창했다. 김희재는 블랙핑크, 트와이스보다 자신이 더 좋다는 14살 소년 팬과 통화했다. 팬은 김희재의 노래, 춤 실력, 비주얼을 칭찬하며 트로트를 잘 모르는 학교 친구들에게 세뇌시키는 중이라고 밝혔다. 김희재는 진미령의 당신을 사랑해요를 불러 100점을 받은 후 통화에서 형이 더 힘을 얻은 것 같다. 너무 고맙다고 인사를 남겼다.